변덕스런 고산지대의 날씨는 비를 자주 내리고 초목을 푸르게 만들기 때문에 고산지대의 가축과 목동이 생활하기에 더없이 좋은 장소일 것이다. 우리는 목동들이 살고 있다는 산장으로 향했다. 아주 오래전부터 이곳에 살았다는 목동의 집은 이곳 지형에 맞게 만들어져 있었다. 지붕이 바람에 견디도록 돌로 고정시키고 가축들도 가장 안전한 곳에 방목해놨다. 우리는 이곳만의 음식을 맛보기로 했다.
Che, che tipo di...
이 음식은 목동들이 점심때 즐겨 먹는 도시락이라고 한다. 마른 소시지와 치즈, 간단한 스튜가 전부지만 산행을 마치고 허기진 우리에게는 진수성찬처럼 보였다.
삼겹살이죠, 그러니까.
과연 맛은 어떨까?
삼겹살 훈제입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아주 맛있고 먹고 나니 뱃속이 든든했다.